픽셀의 새로운 기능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Hello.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크리에이터 분들 만나가지고 투어를 가는 날인데, 네, 요런 거 타고 갑니다. 되게 귀엽죠? 네, 요런 거에 나눠서 타가지고 투어를 하면서 구글 픽셀폰을 하나씩 나눠주셨는데, 네, 구글 픽셀폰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AI 기능들 한번 좀 체험해보러 갑니다. 그러면 함께 가시죠.
Should be a beautiful tour today. Is this everyone's first time here?
My first time.
Your first time? First time for most of you?
Second. <laughs> 귀여운 차를 타고 좀 투어를 하다가 여기가 지금 알로마 스퀘어라는 데인데 여기 잠깐 내려주셨습니다. 표지판을 보여드리면, 네, 여기 표지판 보이시죠? 네, 이렇게 지금 크리에이터 분들 다 여기 유명하신 분들이 지금 같이 서 있습니다. 본업을 해야죠. 구글 픽셀폰, 네, 요거를 사용해 보려고 요런 케이스 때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지금 이 공원에 왔더니 이 꽃이 있는데 이게 뭔지 잘 모르겠잖아요. 이게 벚꽃 같기도 하고 이게 뭔 꽃인가 궁금할 때, 네, 요럴 때 사용하는 게 바로 이제 구글 렌즈라는 걸 쓰면은 이제 AI가 요게 무슨 꽃이다를 알려주게 됩니다. 한번 구글 렌즈를 이용해서 무슨 꽃인지 한번 알아볼게요. Search를 한번 해보면은 네, 요 비슷한 꽃들이 막 나오죠. 이게 구글 렌즈 기능으로 지금 보니까 어떤 꽃인지 비슷한 이미지를 좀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종류가 있어요. 그냥 search도 있고 translate 번역하는 것도 있고 homework가 있는데, 아, 이거는 math question diagram 이런 걸 해결하는 것 같고 search가 맞는 것 같죠. 그래서 비슷한 거를 찾는 거. 아마 찾아보니까 뭐 cherry blossom이 나오는 거 보면 이런 벚꽃의 일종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요건 것 같기도. 이런 식으로도 활용할 수 있다는 거. Hey Harry, can you introduce yourself?
What's up? Hey guys, I'm Harry, Taiwanese creator.
<laughs> Oh.
If you speak Mandarin, you can check out my channel.
<laughs> Oh, nice to meet you.
<laughs>
Wow, your clothes is so beautiful. Can I search this clothes?
Of course.
Okay. I'm using the Google Pixel phone to search your clothes. Okay. Oh, wow. I find the exactly same.
Really?
Yeah, same hoodie.
Yes?
Oh, Google Lens finds very similar clothes.
That one's very close.
Yeah. Okay.
I have Pinot Grigio or Sauvignon Blanc.
네, 새로운 장소에 또 내려주셨는데요. 여기가 이제 금문교 다리 앞에 내렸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픽셀의 새로운 기능을 한번 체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픽셀의 기능 중에 소리가 지금 아마 이렇게 바람도 불고 좀 옆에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소리나 이런 게 좀 들어가가지고 약간 소리가 지저분할 수 있잖아요. 그런 거 지워주는 Audio Eraser 기능이 있습니다. 셀카고. 네, 그러면은 요거를 이제 촬영하면서 막 설명하면은 지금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거든요. 그래서 지금 소리가 굉장히 지저분하게 들어갈 것 같은데 한번 Audio Eraser를 쓰고 안 쓰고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앨범으로 들어갔고요. 여기서 edit에 보면은 오디오가 있습니다. Audio Eraser가 있거든요. 이거를 한번 눌러서 Audio Magic Erase가 된다고 합니다. 바람 소리가 지금 좀 많이 들어가는데 요거 한번 지워볼게요. 바람을 눌러보고 들어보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거든요. 그래서 지금 소리가 굉장히 지저분하게 들어갈 것 같은데 요거 일단 Audio Erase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확실히 소리가 깔끔해진 것 같아요. 확실히 깨끗해졌습니다. 네, 또 해볼 기능 중에 사진을 찍으면은 Magic Eraser라고 지저분한 거 이렇게 깔끔하게 지워주는 기능이 있거든요. 자동차나 막 사람이나 여러 개가 막 찍히면 지저분하잖아요. 그래서 깔끔하게 사람만 나오게 하는 거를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사람 좀 많은 곳에서 한번 찍어볼게요. 네, 이렇게 찍어봤는데 여기 edit에 보면은 Magic Eraser 기능이 있습니다. 오, 알아서 해주네요. 알아서 그냥 추천을 해주고 있습니다. 야, 아예 자동으로 주변 사람들을 다 인식을 한 다음에 Erase All을 하면은 와, 깔끔하게 다 지워졌습니다. 오, 약간 여기 뿌연 게 남아있긴 한데 이 정도면은 좀 몇몇 사람 조금만 있을 때는 좀 깔끔하게 지울 수가 있겠죠. 네, 지금 이제 픽셀폰의 기능 중에 Best Take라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 뭐냐면은 이게 눈 감을 수도 있고 잘못 표정이 지어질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이제 베스트들끼리 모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이게 AI가 해준다고 하는데 그걸 한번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카메라를 한번 켜고 네. 그래서 excuse me.
Do you need help?
Where can I find the best take?
Okay, so you go edit, you go tools, and then best take.
Okay, edit. Tools. Oh, tools.
You took many photos, right?
Yeah.
Yeah. So now it's finding the photos that you took. So you click the face,
Yeah. Uh-huh. Oh. <laughs> Oh, it's good.
and then you can save as many versions as you like.
Oh, thank you. 오케이. 그리고 요 간판이 있는데 요 간판을 한번 픽셀폰의 기능 중에 사진을 찍으면 텍스트를 번역해주는 기능이 있거든요. 네, 한번 사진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간판을 찍었고 요게 번역이 된다고 해요. 네, 여기서 렌즈로 들어가서 Translate 기능이 있습니다. 여기 텍스트가 자동으로 이렇게 표시가 돼요. 그래서 여기서 Change Language를 한번 해볼게요. 이제 한국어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A, B, C, D. 네, Translate to Korean을 해보겠습니다. 오! 야, 이렇게 하니까 바로 미술의 궁전 샌프란시스코 레크리에이션 및 공원위원회라고 텍스트를 깔끔하게 번역해서 바꿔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러면 이제 뭐 메뉴판이나 아니면 뭐 간판 이런 거 볼 때 좀 한글로 바꿔서 좀 여행할 때 편리하게 볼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구글 렌즈 AI 기능을 한번 체험을 해봤습니다.
디지털 love, 디지털 love. 너와 나의 사랑은 디지털 love.